2008년 당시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가족은 가십을 몰고 다니는 유명한 셀럽이나 귀족이나 다름없는 정치인 가족이 아닌 19명이나 되는 자식들을 낳은 독실한 미국 기독교 가족이었습니다. 19명의 아이들의 부모인 미셸 더거와 짐밥 더거의 취미이자 특기는 아기 만들기. 두 사람은 약 15개월마다 끊임없이 임신과 출산을 반복했고 자신들만의 왕국을 만들었죠. 하지만 그렇게 자신들에게 찾아오는 축복을 전부 세상 밖으로 내놓은 두 사람은 그 축복들 사이에 자신들의 왕국을 무너뜨릴 괴물이 있었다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2006년 12월 7일 시카고 도심 서쪽에 위치한 하포 스튜디오에선 촬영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은 미국의 전설적인 토크쇼인 오프라 윈프리 쇼였는데 그날 출연하기로 한 출연자들은 바로 더거 가족이었죠. 2005년에 디스커버리 헬스 채널을 통해 유명해진 더거 가족은 이미 오프라 윈프리 쇼에 출연할 정도로 미국에서 이름이 알려진 가족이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부모님인 미셸과 짐 밥 아래 처음 미디어에 등장할 당시 15명의 남매가 있는 대가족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다둥이 가족이긴 했지만 짐 밥과 미셸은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자식들을 낳을 생각은 아니었죠. 1980년대 19살이었던 짐과 17살이었던 미셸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결혼을 했지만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해 아직 아이를 낳아 키울 준비가 안 됐다고 판단해 몇 년 동안 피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아이를 키울 준비가 된 두 사람은 1988년에 첫째 아들인 조시를 낳았고 그 후에도 한동안 피임을 했죠. 하지만 아주 적은 확률로 피임 중에 그만 임신이 되고 말았는데 의도치 않은 임신이었지만 미셸과 짐은 곧 둘째 아이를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미셸은 조시 때와 마찬가지로 뱃속의 아이가 아들이라고 생각했고 곧 짐과 함께 케일럽이라는 이름을 지었죠. 그런데 몇 달 있으면 둘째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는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미셸 뱃속에 있던 아이는 유산이 됐기 때문이었죠. 유산의 후폭풍은 생각보다 더 절망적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유산의 원인이 그동안 복용했던 피임약 때문이라 생각했고 앞으로는 절대 피임을 하지 않겠다는 생각까지 했죠. 독실한 침례교였던 미셸과 짐의 생각은 그렇게 굳어졌고 정말 임신이 되면 되는 대로 아이를 낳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중고차 사업과 부동산업을 하면서 무섭게 불어나는 아이들을 키우기 위한 생활비를 벌었는데 그러던 중 더거 가족이 TV 프로그램에 나올 수 있었던 건 바로 매우 독특한 그들만의 생활 방식 때문이었죠. 보수적인 성경의 해석을 중시하는 침례교의 방식대로 자식들을 키운 미셸과 짐은 바깥 세상과 철저하게 선을 긋는 교육을 시켰습니다. 모든 아이들은 학교를 보내지 않고 홈스쿨링했으며 TV나 영화를 보는 것도 철저하게 제한했죠. 두 사람이 가장 경계하는 건 바로 자식들이 유희나 성적인 유혹에 빠지는 거였기에 멘사를 보여줄 수 있는 수영장이나 해변에 가는 것도 금지했습니다.
특히 여자아이들은 머리를 짧게 잘라서도 안 됐고 허벅지를 드러내는 치마가 아닌 꼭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치마만 입어야 했죠. 반대로 남자아이들은 늘 짧은 머리를 유지해야 했으며 수염을 기르는 걸 금지했습니다. 가족이 점점 늘어나면서 미셸과 짐은 약 200평 부지의 땅을 구해 저택을 지었는데 놀랍게도 그 커다란 저택엔 거실이나 부엌, 세탁실이나 옷방 같은 공용 공간을 제외하고 있는 방은 오직 3개뿐이었죠. 10대부터 갓난아기까지 10명이 넘는 아이들이 있음에도 방이 그것뿐이었던 이유는 부부가 쓰는 침실을 제외하고 아이들은 남녀를 나눠서 큰 방을 모두 함께 썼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건 큰 아이들이 작은 아이들을 돌봐야 하는 더거 가족의 규칙에 맞는 결과였고 아이들 또한 혼자 방을 쓰는 건 재미가 없을 거라고 하며 다 같이 한 방을 쓰는 것에 큰 불만을 보이지 않았죠. 더거 가족에게 프라이버시란 아예 없는 단어였습니다. 수많은 잡지와 방송사에서는 미셸과 짐의 양육 방식과 아이들이 형제들을 돌보는 모습을 내보내고 싶어 했고 그렇게 철저하게 침례교 신자로 자란 아이들과 그들의 일반적이지 않은 생활 양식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충분했죠. 그러다가 전설적인 토크쇼인 오프라 윈프리 쇼에서 먼저 출연 제의가 들어왔을 땐 온 가족이 꿈을 꾸는 것 같았는데 TV를 보지 않아서 얼마나 대단한 쇼인지는 몰랐지만 유명한 프로그램에서 먼저 초청을 해줬다는 생각에 가족들은 기대에 찼습니다. 아칸소주 스프링데일에 살던 더거 가족은 시카고로 향했고 오프라 윈프리가 소유한 하포 스튜디오에서 녹화를 앞두고 있었죠. 그런데 녹화 시간을 얼마 남겨두지 않았을 때 토크쇼 제작진 앞으로 팩스 하나가 도착했고 익명으로 도착한 팩스엔 이런 문장이 써져 있었습니다. 그 가족이 당신들과 토크쇼를 망치기 전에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놀랍게도 그곳엔 몇 시간 뒤면 녹화를 해야 하는 더거 가족에 대한 추악한 진실을 폭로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당장 그 더거 가족을 카메라 앞에 세워야 하는 제작진은 혼란에 빠졌지만 이런 사실을 외면할 수 없었기에 이내 전화기를 들기로 했죠. 그들이 전화를 건 대상은 아칸소주 경찰과 연결된 아동학대 핫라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칸소주 경찰로부터 한 토크쇼에서 출연진을 신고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출연진은 바로 이미 리얼리티쇼로 유명한 더거 가족이었죠. 더거 가족은 미국의 방송 채널인 TLC의 아이가 17에서부터 아이들이 늘어감에 따라 아이들이 18, 아이들이 19이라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셀러브리티 가족이었는데 침례교의 생활 방식에 따라 금욕적이고 하나님의 신도대로만 살아온 가족에게 무슨 신고가 들어온 건지 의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칸소 경찰로부터 그들의 혐의에 대해 들었을 때 황당함을 감출 수 없었죠. 익명의 제보자가 보낸 팩스 사본의 내용에는 더거 가족이 대중적으로 유명해지기 전에 방송에 출연하기 전에 있었던 일이 적혀 있었는데 그건 더거 가족의 장남 조시 더거가 과거 2002년과 2003년에 걸쳐 여러 건의 성추행을 저질렀다는 거였습니다. 그 당시 조시 더거는 14세, 15세 무렵의 청소년이었는데 그때 그가 어린 여자아이들의 중요 부위를 만졌다는 거였죠. 심지어 더 놀라운 건 조시의 부모인 미셸과 짐밥 더거가 그 사실을 알고도 묵인했다는 겁니다. 저희는 혐의를 확인하기 위해 곧장 시카고에서 토크쇼 준비를 하던 더거 가족에게 연락을 했고 오프라 윈프리 쇼 측에선 즉각 더거 가족과 정해져 있던 방송을 취소했죠. 저는 분명 경찰서에 도착한 더거 부부와 조시가 사실을 부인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변명의 여지 없는 일이지만 이건 겉보기와는 달라요. 조시의 아버지인 짐은 스프링데일의 아동안전센터에 도착해서 사건이 일어났을 때 조시가 자신에게 성추행 사실을 털어놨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시는 총 5명의 여자아이들을 추행했다고 했는데 놀라운 것은 이런 말을 한 짐이 보수주의 기독교인으로서 평소 강간범과 같은 성범죄자들은 무조건 사형을 시켜야 한다고 말을 하고 다닌 사람이라는 건데 자신의 아들이 저지른 건 그저 옷 위로 만진 것뿐이라며 성추행 사실을 축소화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또한 짐은 자신들이 그 사실을 알고 은폐했던 게 아닌 당시 아칸소의 경찰관인 조셉 허친스에게 연락을 했고 당시 다니던 교회 장로들을 찾아가 해결책을 의논한 뒤 조시를 성경 기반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한 유명한 기독교 목사인 빌 고타드가 소유한 기독교 사역시설로 보내 치료를 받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성적 충동을 억제하는 카운슬링과 치료를 받았다는 말과는 다르게 김 형사가 조사한 결과 그 기독교 사역시설에서 하는 일은 그저 일반적인 여름 성경 캠프였죠. 조시는 그들 선에서 처벌이나 교정을 받은 게 아닌 몇 주짜리 캠프를 하고 온 거였는데 심지어 아들이 도움을 구했다던 조셉 허친스는 조사 결과 아동 포르노 제작했다는 게 밝혀져 56년형을 받았고 빌 고타드는 수십 명의 여자들에게 성추행으로 고소를 당한 인물이었습니다. 저희는 짐에게 조시가 추행한 피해자들이 누군지 물었고 그는 옛날에 자신들의 집에서 일하던 베이비시터를 포함한 3명에 대해서는 털어놨지만 나머지 2명에 대해서는 말하길 꺼려했는데 저희는 계속해서 짐과 미셸을 추궁하자 결국 나머지 피해자들의 정체에 대해 고백했죠. 그런데 조시가 직접 울면서 우리에게 와서 말했어요. 조시가 막 14살이 됐을 때였는데 말하길 동생들을 부적절하게 만졌다고 하더군요. 조시의 피해자들 중엔 그의 여동생인 질과 제시가 있었습니다. 질이 12살이고 제시가 10살일 때 일어난 일이었죠. 저희는 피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두 사람을 불러 증언을 들었습니다.
모든 피해자들이 조시가 와서 고백하기 전까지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것도 몰랐어요.
우리는 무서워서 비밀로 하고 있던 게 아니라 조시가 부모님에게 고백하기 전까지 그게 뭐였는지 몰랐던 거죠.
성추행이 뭔지 몰랐던 두 사람은 조시가 자신들에게 한 일이 뭔지도 몰랐다고 했는데 덧붙이길 자신들이 생각하기엔 조시도 어렸고 호기심이 잘못된 선택을 했을 뿐 성추행범과 같은 범죄자는 아니라고 그를 두둔했죠. 그리고
조시가 저희 둘을 각자 만나러 와서 자신을 용서해 줄 수 있냐고 물었어요.
두 사람은 누군가의 강요가 아닌 자신들의 선택으로 조시를 용서했다고 말했습니다. 신고와 조사 그리고 마땅히 받아야 할 처벌로 이루어졌어야 할 사건이 더거 가족 내의 가족회의와 교회의 개입으로 무마됐던 거죠. 심지어 이 일이 벌어진 후에 더거 가족 안에서는 여자아이들의 침실문에 자물쇠를 달고 치마 아래에는 레깅스나 반바지를 입는 안전조치를 시행했다고 말했지만 이건 가해자인 조시에게 제대로 된 벌을 주거나 교육을 하는 근본적인 해결이 아닌 그저 피해자들과 다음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여자아이들을 조심시키는 일일 뿐이었습니다. 저희는 당장 사건을 다시 조사하고 5명 이외에 또 다른 피해자는 없었는지 아니면 사건 내용과 다른 점은 없는지 알아내 조시를 기소하고 싶었지만 안타깝게도 이미 공소시효가 지난 일이었기에 더 이상 같은 혐의로 조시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었죠. 더거 가족은 장남의 성추행 혐의와 그걸 묵인한 사실을 자신들의 높은 윤리의식과 금욕적인 생활을 한다는 대외적인 이미지 아래 숨기고 계속해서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나
탐정님, 조시 더거가 아동 포르 소지 혐의로 체포됐다고 합니다.
조시는 새로운 혐의로 또다시 독실한 침례교인 더거 가족 실체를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2003년에 일어난 조시 더거의 성추행 사실은 2015년에서야 인터치라는 잡지를 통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2006년에 먼저 익명의 제보로 이 사실을 알았던 오프라 윈프리 쇼 측에서 왜 사건을 기정사실화시키지 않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아칸소 경찰 측에서는 공소시효가 지나고 심지어 당시 마찬가지로 성추행을 했을 당시 미성년자였던 조시를 기소할 수 없었죠. 그 결과 더거 가족은 오프라 윈프리 쇼에는 출연은 무산되긴 했지만 조시의 성추행 사실이 알려지지 않아 2008년부터 TLC에서 리얼리티 쇼를 시작해 2015년까지 시즌 10편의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은 총 229편의 에피소드였는데 에피소드 하나당 평균 230만 명이 시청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고 이들은 8년간 최소 60억 이상을 벌었죠. TV 안에서는 더거 가족의 생활수칙이라는 이름으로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순수한 생각을 가지라는 말을 하며 동시에 그 뒤에는 여동생들과 다른 여자아이들을 성추행한 아들의 죄를 묵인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2015년 인터치 잡지를 통해 이 사실이 알려졌을 때 더거 가족은 폭스 방송에 나와 이 일을 해명했죠.
어떻게 그런 과거가 있음에도 리얼리티쇼에 출연할 수 있었나요?
우린 아무것도 숨기는 게 없었어요. 우린 몇 년도 더 전에 이 일을 해결했습니다. 또한 당시 이미 결혼을 해 아내와 자식이 있고 가족연구회 사무국장으로 있던 조씨는 사임한 뒤 공식적인 사과문을 올렸는데 자신은 용서를 구했고 하나님에게 용서를 받았다는 어처구니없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이 스캔들로 TLC 측에선 더거 가족의 리얼리티 쇼의 새로운 에피소드를 촬영하지 않을 거란 성명을 발표했고 더거 가족은 어떻게든 다시 쇼를 찍으려는 캠페인을 하기도 했지만 이미 그들의 이미지는 위선적인 사이비 단체라고 낙인이 찍혔죠. 그런데 이러한 큰 추락 이후에도 조시의 기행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2015년 8월 만남을 주선하는 사이트인 애슐리 메디슨의 데이터가 해킹되면서 고객 명단에서 조시 더거라는 이름이 나온 거죠.
조시 더거는 애슐리 메디슨에서 유료 계정을 무려 2개나 가지고 있었고 한 달간 약 110만 원의 돈을 내며 불륜을 위한 서비스를 받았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조시는 또 다시 자신이 포르노에 중독되어 있고 아내를 배신하고 부정을 저질렀다는 고백을 하는 사과문을 발표한 뒤 반년 동안 재활원에 들어가 생활을 했죠. 그러나 몇 년 뒤 더 큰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2019년 미국의 국토안보부는 아동 포르노 사건을 조사하던 중 조시가 학대 자료를 다운하기 위해 인터넷을 사용했다는 기록을 찾았고 그의 컴퓨터에선 65개의 아동 포르노 이미지와 영상이 발견됐죠. 조시는 2021년 4월 29일에 아동 포르노 수신 혐의와 소지 혐의로 체포됐는데 그날은 그의 아내인 애나 더거가 7번째 아이를 임신했다고 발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날이었습니다. 연방법원은 조시에게 징역 12년을 선고했고 조시 측에선 항소를 했지만 2023년에 항소가 기각됐죠. 텍사스 주에 있는 연방교도소에서 형을 살게 됐는데 놀랍게도 그는 2023년 5월에 휴대폰을 밀수했다는 걸 발각당해 형량이 2개월 연장되기도 했습니다. 조시의 스캔들 이후 어느 가족보다 결속력이 강했던 더거 가족은 점점 와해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조시의 피해자 중 하나였던 질 더거는 2020년 한 인터뷰를 통해 가족과 거리를 두게 됐다고 고백했고 자신의 가족들처럼 엄격하게 종교적인 교육 방식을 반대한다고 말했죠. 또한 질과 제시는 2015년에 폭스 방송에서 했던 인터뷰가 부모님과 방송국의 강요로 조시의 성추행 사실을 축소하고 대중 앞에서 가족의 체면을 유지하기 위한 거였다고 폭로했습니다. 더거 부부가 2003년에 아들의 잘못에 대해 알았을 때 자신들의 대외적인 이미지에 금이 가고 비난을 받을 것이 두려워서 사건을 덮은 채 넘어가지 않고 자신들의 딸들을 포함한 피해자들을 우선으로 보호하고 아들인 조시에게 필요한 처벌과 교육을 했다면 상황은 지금과 많이 달랐을 겁니다.
Running through the dark, trying to find the light.